아, 됐다. 왔어. 아, 근데 나 세트로 안 시켰는데 저걸로 주네. 박스 그냥 해주네. <laughs> 뭘 센스 봐. 일단 빨리 끝내자. <laughs> 치킨 식기 전에.
잠시 후.
그건 그리 좋진 않았던 것 같아. 순살로 사긴 했는데 괜찮겠지? 나 이거 근데 나 이거 저, 저녁인데 나 이거 사랑 먹으면 괜찮아. 나 이거 먹으면 한 번만 더 다시 먹어볼게요. 아, 양파 없이 한번 먹어볼까?
Three, two, one, go!
아! 어! 어! 아! 아! 아, 씨발! 아! 아! 와! 아니, 코가 크는데 진짜. 아, 양파를 먹으면 덜하다고? 야, 똑같아, 이씨. 아, 아씨, 코 막혀가지고. 아, 그래도 신호등 치킨보다는 그래도 짜릿한 맛이 있어서 다행이지, 이거. 맛은 있어. 치킨의 맛은 있어. 근데 소스도 솔직히 말하면은 먹다 보면 괜찮으실 것 같아. 달달하고 진하고. 아, 아, 야, 코가 안 뚫려, 미친. 아, 씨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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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제, 젠장할. 아, 야, 야, 미끄러지면 안 돼, 미끄러지면 안 돼, 미끄러지면 안 돼, 미끄러지면 안 돼, 미끄러지면 안 돼. 아, 근데 먹다 보니까 괜찮아. 아, 씨발, 왔어. 아! 아! 아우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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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아, 코 뚫리라고, 씨! 아, 아, 아. 아, 네, 내 통치약 펩시입니다. 아유야. 아, 야, 혀가 얼얼한데? 콜라 마시니까?
뭔가 저 소스에 대한 중독이 되는, 돼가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그래. 기분이 미묘하다 이거. 와, 이제 안 온다 야. 아니야, 온다. <coughs> 와우, 너무한데? 때가 됐는데 왜 안 오냐 근데? 진짜 익숙해진 것 같은데? 이거 최악인데? <laughs> 야, 갈 때가 됐는데 안 와. 분명, 분명히, 나 분명 이거 먹으면서 최악일 거다고 했는데 그렇게 최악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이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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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이, 이, 이 느낌이 아닌데? 아니, 소스를 두 개를 줘, 왜? 아깝게. 어차피 버릴 건데. 와, 나 소름 돋다니까? 아니, 친절하게 여기 있어요 하는데 소스 하나 추가를 했어. 내가 분명 소스 하나를 더 추가를 시켰거든요? 이거, 이거 말고 하나 더 시켰어, 내가 분명. 양념, 양념 소스 하나를 시켰단 말이야. 근데 안 넣어줬어. 내장 넣어줬다고? 나는 그냥 박스만 포장하고 안 왔는데? 나는 괜찮았거든요. 그냥 예상은 했어. 어. 부드럽고 알싸하다 딱 이 맛인데 먹다 보니까 익숙해졌어. 원래 반응이라면은 계속 먹다 보면 아 하면서 그만 먹고 이제 후라이드만 먹는 건데 그게 안 되더라 나는. 이게 맞나?